안녕하세요, 아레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브로님들, 시스님들, 시청자님들. 방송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미국 시장이 많이 하락한 관계로 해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는 팔만전자에서 확실하게 탈피하는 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시장을 바라볼 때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? 기다리자야. 관망이야. 자, 현금을 가진 브로나시스님들께서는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게 되는 거고, 왜? 아니 뭐 당장 오늘 사야 되고 주가가 하락한다 해서 당장 내일 사야 되는 게 아니거든. 시간을 두고 보다 보면, 아 예 스나이퍼님, 그렇게 되다 보면 기다리면 느긋하게 기회가 와. 근데 왜 쫓기느냐? 쫓긴다는 것은 현재 종목을 보유하고 있다는 얘기야. 자, 그 종목 부분에 대해서는 나 같은 경우에는 로스컷과 이런 걸 별로 두려워하지 않아. 자, 이제 가볼게. 레버리가 이만 육천삼백 원에서 칠백 원 정도가 빠지고 있는데 시장은 일 퍼센트대의 하락을 기록하게 될 거야. 자, 일 퍼센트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코스피 종합지수에서 지수만을 보자고, 종목이 아니라. 그렇게 됐었을 때 내가 얘기했던 삼천백팔십 전환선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은 자리야. 자, 이렇게까지 한 사 일 동안 좋은 모양을 주다 두 번의 안 좋은 상황을 겪고 오늘까지 된다면 결국 이 원위치까지 온다는 얘긴데, 자, 숫자의 의미를 두지 말자고. 우리가 내가 볼 때는 삼천백 정도는 가줘야 멈추는지 마는지 보는 게 맞는 것 같고, 지수적인 측면이고, 자, 이 와중에 내가 옆에 엘지상사 차트를 열어놓은 것은 엘지상사라는 회사를 지우고 났을 때 코스피 종합지수의 주봉 차트와 엘지상사의 주봉 차트를 비교를 해봤을 때 이천구 년 십, 어, 십구 년 시월 같이 맞출게. 자, 이렇게 놓고 봤을 때, 아, 이 주식이 지금 현재 주봉의 위치를 놓고 봤을 때 훨씬 더 코스피보다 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돈의 흐름은 대형주에서 중형주로 해서 지금 돈 게 맞고, 소외, 소외돼 있던 대형주 에스케이텔레콤이라든가 포스코 같은 경우가 어느 정도는 괜찮은 거지. 자, 이런 부분들에 대한 주가는 항상 내가 돈 되는 차트는 간단한 거야. 시장이 무너질 때 강했던 놈이 조정을 받을 때 기다리는데 언제까지? 아주 안전하게 주 월봉의 오선까지.
자, 내가 얼마에 매수를 하고 싶다는 매수 희망가가 싸다고 해서 그거는 내 본인만의 가격인 거지 황당무계한 가격이 아닌 거야. 자, 무슨 얘기냐면 지수보다, 해당 종목의 지수보다 강한 놈이 조정받기를 기다리는 게 그게 맞는 거야. 왜냐하면 지금 현재를 오월 달로 놓고 봤을 때 사월, 오월 장도 안 좋은데 왜 올라갔겠어? 이러다 확 꺾는다고? 아, 물건 그렇게 쉽게 뺄 수 있는 게 아니야. 음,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누군가는 받아줘야 되고 누군가는 매수가 들어와야 된다는 게 있어. 이런 부분에 대한 과열 부분을 기다리는 쪽으로 해, 하면 되는 거야. 이걸 포스코 차트라고 생각하지 말고 브로님들, 실스님들이 이와 유사한 차트가 있다면 요 부근에서도 이십 선에서 버텨줬다는 걸 감안할 때, 아, 이 주식이 만약에 시장이 폭락하면 요런 정도 선에까지 와줄 수 있을까? 이런 부분이야, 주식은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보유하고 있는 거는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, 새로 들어가는 건 어떤 가격에 어떻게 매수하느냐, 이게 엇갈릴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.
장 시작 오 분 전입니다.
자, 내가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는 거는 지수에 묶여 있고 일단은 오늘 같은 날은 전반적으로 타격을 받게 될 공산이 많은 거야. 음. 자, 어쩌겠어. 원래 주식쟁이들은 그런 거야. 계속 전진하는 거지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얘기할 건 없는 건 시-, 호가가 붙어봐야지 하는 거고, 아홉 시 십오 분부터, 십오 분부터 진행하는 실시간 라이브에서는 내가 아마 손절로 가닥을 잡지 않을까 싶네. 자, 삼성전자. 자, 여기서 뭐 가격이 얼마고 이런 거 보지 마. 전부 업종이 틀린 대형주들이 섞여 있는데 단 하나도 플러스가 난 종목이 없다라는 거야. 셀트리온. 아, 셀트리온은 나는 회사로 안 봐. 자, 여기서 놓고 볼 때 이제 건설주, 은행주, 뭐 기존에 강했던 것들이 섞여 있는데, 은행주, 금리 오르나 보네. 은행주 강하고, 건설주, 통신사, 철강, 현대로템, 그동안 잘 나갔던 기계, 조선, 미포, 엘지상사, 신세계, 코오롱인더. 자, 여러분들이 들어볼 만한 회사들은 전부 마이너스 출발하고 있어. 이거는 특정 종목에 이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이 지수 대비 얼마인지 강한지 잘 체크할 수 있는 날이기도 한 거야. 왜? 아이, 빠지는 건 빠지는데 어느 정도 선에서 빠지고 어떤 모양을 가지느냐인데, 조심해야 될 부분은 거래가 몰리면서 빠지는 종목들은 수급이 더 안 좋은 거야. 거래가 없이 빌빌빌 빠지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다는 얘기지. 아이, 그나저나 신의 한 수였어. 여기 싹 다 비워놨잖아.
그러니까 주식이 없으면 편한 거야. 아, 여기 큰 문제 생겼지. 웰바, 아, 네, 진짜 프롬, 아, 얘 다 당하는 거지. 자, 나는 엠투아이가 주력인데 일단은 얘는 일부 비중 축소에 내가 분명히 들어갈 것 같아. 시장 대비 강한 모습을 보여주지도 못했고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그래. 자, 내가 손절을 정하게 되면 액수에 상관없이 나는 무조건 로스 컷 나가는 거야, 그냥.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브로님들, 씨씨님들께서 시장에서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수익률이 얼마일까를 점쳐볼 때 로스 컷도 꼭 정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로스 컷은 로스 컷을 정했던 당시의 판단이 미래에는 과거의 판단이 되지만 자기의 판단을 존중하셔서 꼭 로스 컷 해야 되는 겁니다. 일단 원칙이 있다면, 뭐 저도 좋은 시장은 아니지만 원칙이 있다면 시장에 일희일비 한다거나 그렇게 휘둘리지 않고요. 제가 조금 있다가 아홉 시 십오 분서부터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, 아, 물론 오늘은 쪽팔린 날이 되겠지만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그런 건데, 아무튼 날씨는 흐림이 아니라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비가 올 때 비를 전혀 안 맞는 방법은 아예 나가지 않는 방법입니다. 조그만 우산 들고 나갔다가 폭풍우 동반되면 비 쫄딱 맞는 겁니다. 그 얘기는 뭐냐면 현금 가진 브로나 시스님들은 분명히 찬스에 틀림이 없고, 저도 이 기회를 빌어 제가 매수하고 싶은 종목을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. 아, 버릴 건 버려야 되겠죠. 자, 잠시 후에 실시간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. 예, 빈자님, 시간 되시면 실시간 라이브 놀러 오시고요. 오아시스는 실시간 라이브에서 시간 되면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,
장 시작 일 분 전입니다.
우리 스마이퍼님은 아, 우리 같이 어떤 애를 어떤 종목을 저격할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.